일출처럼 노을처럼. 김기진. 아침에 빛내며 하늘 오를 때 찬란히 아름답게 빛나는 것은 오늘 하루 희망 때문이고, 저녁하늘 노란 황금빛 환희롭게 노을져 물들이는 것은 오늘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. 내 세상빛 처음 만날 때 온 세상 축복 가없이 받았던 것은 눈초록 맑은 희망 때문이고, 이 세상 알뜰히 살고서 눈짓으로 고별할 때 눈물 흘리며 손잡아줄 한 사람 있는 내 생에도 노을져 아름다웠으면 좋겠습니다.